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입니다. 와, 저에게도 협찬이 들어왔어요. 이런 작은 채널에도 이렇게 협찬이 들어오긴 하네요. 일단 제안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저를 키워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제안이 들어왔을 때 저는 보통 메일로 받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댓글로 주시더라고요. 제가 메일을 비공개했었나? 네, 아무튼 이렇게 대놓고 댓글로 주셨으니까 저도 대놓고 이번에는 커말람보다는 홈쇼핑의 호스트처럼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이해해주세요. 제 첫 협찬이잖아요. 네, 협찬 물품은 그린로드에서 판매하는 커피 대용차 작두콩 커피입니다. 어, 제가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그런데 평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커피 대용차잖아요. 이게 커피 종사자 입장에서 진짜 궁금하지가 않을 수가 없어요. 커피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래서 이 작두콩커피 알아볼 건데요. 이 작두콩 커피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무카페인입니다. 제가 지난번 디카페인 영상 때도 말했죠. 디카페인이라고 완벽하게 카페인이 제거되는 건 아니라고. 네, 이거는 아예 카페인이 없습니다. 무카페인이에요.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충격적인 기사를 하나 봤거든요. 임신 중에는 아예 카페인을 섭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단 일 도. 원래는 하루에 한 잔은 괜찮다고 해서 제 아내도 임신 중에 하루에 한 잔씩 먹었거든요. 그런데 아이슬란드 대학 연구팀이 이십 년 동안 임산부를 통해 연구를 한 결과가 소량의 카페인도 태아에 영향을 준다는 거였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유산, 사산, 저체중 가능성이 올라가고요. 태아의 심박수 증가와 뇌혈관 수축으로 인해서 태아 건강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 연구에 반박하는 의견도 있고 나중에 혹시 몰라요, 반박하는 연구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나왔으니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네, 그래서 요즘 핫해지는 작두콩 커피인데요. 어, 한번 이 박스를 같이 볼게요. 요게 박스인데 어, 여기에는 무카페인이라고는 안 써있네요. 그런데 여기 굉장히 인상 깊은 문구가 하나 있어요. 네 잔째 커피 대신 한 잔쯤 킹빈. 자, 이제 뜯어볼게요. 어, 근데 스틱이라고 해서 저는 되게 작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 생각보다 큽니다. 제 손바닥만 해요. 요게 이제 두 포가 들어간다고 해요. 한 컵 기준으로. 자, 이제 이걸 마셔볼 건데요. 아무래도 저는 커피 종사자니까 일반인들 대상으로 좀 실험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아시는 분 두 분을 섭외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두 분이 아쉽게도 부끄러움을 너무 많이 타셔서 목소리만 나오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카메라는 이렇게 고정해 놓고 제가 물어보고 답변해서 목소리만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작두콩이라는 걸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작두, 작두콩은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사실 작두콩이란 것 자체를 아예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제가 옆에 이렇게 사진 띄워드릴 건데 정말 생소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드셔보신 다음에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드시고 있는 게 작두콩 커피를 아메리카노로 만든 거거든요. 자, 한 분씩 한번 맛을 평가해 보시겠어요?
솔직히 콩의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서 콩으로 만든 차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콩으로 만든 차라는 느낌이 아무래도 커피보다는 강하다고 생각이 드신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 옆에 분 한번 또 의견을 여쭤볼게요.
저는 그냥 이거 마셔보니까 약간 조금 더 더 볶아주셨으면 어떨까 싶어요. 얘가 조금만 더 강한 향이 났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한번 마셔봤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커피 대용차라다 보니까 커피의 그 쓴맛? 이런 게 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런 의견을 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커피 대용차기 때문에 커피 대신으로 드실 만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는 두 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걸 하나에 세 포를 집어넣거나 물을 좀 적게 넣거나 전 충분히 이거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커피 대용으로요.
네, 한마디로 샷 추가를 해달라는 말씀이시죠. 자, 그리고 이 작두콩 커피를 즐기는 방법 중에 카페 라떼, 라떼를 우유를 섞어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아포카토, 아이스크림을 곁들여서 먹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 아포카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아포카토도 준비됐으니까 아포카토 한번 드셔볼게요. 이게 저희가 미리 사전에 마셔본 게 아니라 진짜 즉석에서 마셔본 다음에 의견을 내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정직한 의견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포카토 다 드셨는데 한번 의견 한번 여쭤볼게요.
아까 그냥 아이스로 먹었을 때는 싱거운 느낌이 컸는데 아포카토로 먹으니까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약간 커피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아, 오히려 아포카토, 그러니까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게 더 커피 같은 느낌이 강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의견은?
아포카토로 먹으니까 이런 콩향기가 아니라 이렇게 향미가 되게 풍부하고 되게 맛이 좋았어요.
아, 마찬가지로 아포카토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네요. 아, 저도 솔직히 아직 아포카토 안 먹어봤거든요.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아이스로 마시면 더 맛있다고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따뜻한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향미 같은 게 더 풍부하게 느껴졌다고 할까? 그래서 더 맛있었고요. 어, 맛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마일드한 커피에 쓴맛이 빠진 맛입니다. 그리고 고소함이 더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지나면 지날수록 진짜 커피 맛이랑 비슷해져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샷 추가해서 마실 것 같아요. 아, 이게 건강에도 좋다고 하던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로스팅한 작두콩이 항비염 기능성이 있더라고요. 염증을 개선해준다고 해서 어, 놀랐습니다. 이런 건강까지 생각해주는 커피 대용차 작두콩커피. 카페인 섭취를 너무 많이 하신 날이거나 카페인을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커피를 드시고 싶을 때 충분히 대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앞으로도 커피 대용차로 충분히 사랑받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커피를 말하는 남자보다는 쇼호스트 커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